음, 오늘 화요일, 오늘 주가가 아침에 보면 예상 체결가가 아침에 좀 많이 빠졌을 거예요. 왜냐하면 미국 증시가 빠졌으니까. 뭐 미국 증시도 빠졌고 현대차도 많이 빠졌고 뭐 그랬네요. 현대차 뭐 수소차 이런 거 만드는데 되겠어요? 외제차도 요새 싸고 그러니까. 보면 음, 크게 볼 것도 없고, 나스닥이 어제 좀 빠졌는데 별 감흥이 없죠. 그냥 박스다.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닥을 봐도 이게 어제 꺼놓은 손인데 그냥 박스다. 그 투자자 동향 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박스야, 박스. 이거 올해는 종목을 볼게요. 그 댓글에 누가 코오롱 티슈진을 달아줬던데 얘는 오른 이유가 그거죠. 코오롱 생명과학이 에러를 해서, 코오롱 생명과학 볼까요? 어제 상한가 갔거든요. 얘가 상한가 가니까 얘를 못 산 사람들이 코오롱 티슈진을 사고 또 뭐 코오롱 뭐 딴 걸, 딴 걸 막 사는겨. 코오롱 뭐 있어? 코오롱 글로벌, 뭐 코오롱 인더스트리, 코오롱 어쩌고저쩌고 사는데, 아무튼 간에 코오롱, 코오롱 생명과학이 일 등 주고 당연히 수출했으니까. 나머지는 티슈진은 그나마 이 등주쯤 되는데 하면 안 되죠. 하려면 예, 코오롱 생명과학만 해야지. 그리고 요새 추세가 에로가 터지면 한 방에 거의 끝나는 분위기예요. 어저께 터진, 아, 그, 뭐야, 며칠 전에 터진 유한양행, 얘는 일조 사천억짜리인데 한 방하고 두 방 반, 한 방 반. 그리고 쉬죠. 그리고 어제, 어제 터진 인트론바이오. 어제, 오늘 터졌구나. 오늘 터진 게 일 점 칠 퍼센트 올랐죠. 근데 사실 일 점 칠 퍼센트 오른 게 아니에요. 이건 잘 생각해보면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알고 있어서 이미 거의 두 배가 간 거예요. 얘는 심지어 갭상승한 다음에 음봉 떨어졌다. 아주 안 좋죠. 여기서 이 시가라는 게 엄청 주식에서 중요한데 갭을 엄청 띄워놓은 강력한 시가를 더 큰 힘으로 찍어 눌렀기 때문에 음, 힘의 흐름상 아주 안 좋은, 안 좋은 상태다. 근데 유한양행은 왜 사라고 했느냐? 얘는 이전에 소문이 퍼져나간 게 아니에요. 인트론이랑 다르게. 얘는 그냥 보안 유지가 잘 되다가 한 방 친 거고, 한 방 치고 쉬고 있으니까 뭐 에로가 몇천억 터졌는데 이 정도는 사줄만 한 거죠. 그리고 코오롱 생명과학도 그렇게 치면 마찬가지. 한 방 치고 이제 쉬고 있으니까 뭐 이 정도는 괜찮죠. 코오롱 생명과학은 살만하고, 티슈진은 차트, 차트가 딱 봐도 다르잖아요.
이 상단 전혀 못 지키고 질질 새고 있죠. 티씨지는 별로다. 그리고 오늘 종목을 보면 오늘 종목은 추가할 종목이 별로 없더라고요. 제가 오늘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보면 호텔신라 같은 게 딱 사기 좋게 나왔죠. 이런 날. 이런 대형주는 음봉 나오면 사는 거예요. 원래 이게 차트 배우다 보면 뭐 음봉 매수, 양봉 매도 이렇게 하는데 급등주나 세력주는 음봉 기다리다가는 사지도 못하는 거고, 이런 다만 대형주는 양봉에 사면 안 된다. 이거 보세요. 양봉에 샀으면 십일월 이일날 양봉에 샀으면 그 다음날 떨어졌죠. 이날 또 양봉에 십일월 시월 십이일 또 양봉에 샀으면 떨어졌죠. 거의 마찬가지. 양봉에 사면 그 다음날 좋을 일이 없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? 그럼 음봉에 사라는 얘기죠. 주가 큰 악재가 없고 앞으로 잘 갈 것 같으면 음봉, 음봉 떨어지는 날마다 그냥 사면 된다. 그리고 오늘 보면 옵티팜이 어제 이게 파는 게 최저점 매도가 될 수 있다 했는데 오늘 좀 반등해줬어요. 이거 삼 점 육 퍼센트 올랐지만 실제로 시초가에 샀으면 오 퍼센트 오른 거예요. 그럼 어제 물린 사람도 많이 회복은 했겠죠. 에이디도 마찬가지. 얘도 영 점 삼 퍼센트 떨어졌지만 실제로 한 삼 퍼센트 오른 거예요. 시초가에 샀으면. 얘는 그냥 여전히 좋다. 지금 고가놀이 종목을 살짝 둘러봤는데 거의, 거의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또 그냥 에이디랑 옵-, 옵티팜을 이번 주 내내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사 초, 오십오 초, 오십육 초, 오십칠 초.